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다혼의 뮤 엘엑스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블랙 컬러입니다. 탑승 신장은 백오십 중후반부터 백구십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뒷드레일러는 시마노 백오 십일 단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십일에 이십팔 티 십일 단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오십사 티 다혼 순정 일체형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크랭크와 함께 외장 비비도 장착되어 있어서 페달링의 효율성도 높이고 경량도 되었습니다. 프레임은 경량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에 일 점 삼오 사이즈의 슈발베 코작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wheelset은 이십 인치 사공육 사이즈의 wheelset이 장착되어 있고 쉴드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hidden nipple 방식의 wheelset이기 때문에 오염과 부식에 강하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브레이크는 시마노 티아그라 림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시마노 백오 십일 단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에르곤 그립이 장착되어 있어서 손목 통증 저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스템은 가변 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라이딩 스타일에 따라 핸들바 각도나 높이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안장은 다혼 순정 전립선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뮤 엘엑스의 완차 무게는 구 킬로그램 중반대입니다. 다혼 뮤 엘엑스의 판매 금액은 백사십만 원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 킬로그램 중반대의 가벼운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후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